촛불 혁명은요, 이제 우리의 자존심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촛불 이러면은 야, 이제 뭔가 좀 짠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촛불을 이용해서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치공학을 펼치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중도파라고 할 수 있는 안철수는 이제 더 이상 촛불에 참석하지 않겠다. 그게 자기가 이제 중도파로서 중도의 표를 좀 먹어봐야겠다. 그렇게 결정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완전 실망이에요. 한때 지지했던 사람으로서 말 바꾸는 거 이제 원래 우리나라 정치하는 사람들의 속성, 제일 제가 꼴보기 싫어하는 그런 속성, 예, 안철수가 드디어 이제 자기 꼴로 체화시켰네요. 아, 진짜 <laughs> 밥맛이에요. <laughs> 그리고 바른정당, 탄핵엔 찬성했으나 보수표가 이제 무서워서 그런 건지 원래 그런 사람들인 건지 일단 안 나갔어요. 그리고 문재인하고 이재명하고 안희정은 나갔죠. 근데 그 사람들을 한번 잘 분석을 해보면은 이 촛불을 이용한 그 사람들의 동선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문재인은요, 촛불이 처음 진행될 때 한참 있다가 이제 나왔잖아요. 좀 망설이면서 뭔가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우리 다 느낌 좀 있었잖아요. 저 사람 왜 저렇게 안 나오고 저러고 있지? 이재명은 막 나가서 외치고 막 그 사람들 중심에 서가지고 막 완전 정말로 장군이 나타난 것 같았어요, 그때. 와. 그리고 말 얼마나 속 시원하게 하는지. 예, 난 정치하는 사람 중에, 우리나라 정치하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 진짜 평생 처음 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치 혐오증 가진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돌부처라고, 예를 들어 혐오증이니까 관심이 없잖아요. 내가 알아서 다 잘해 먹겠지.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돌부처라면 돌부처를 돌린 거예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사람들이 의식이 깨어나기 시작한 거죠. 아, 이렇게 내가 정치 혐오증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 완전 우리의 주권이 그냥 다, 그냥 그 박근혜 같은 최순실 같은, 족속들이 저가 다 해먹는구나. 이걸 이제 국민들이 알기 시작한 거죠.
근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동안에 자기들 습성대로 계속 이 좀 눈치 보는 습관 있잖아요. 그대로 그냥 하고 있었는데 국민들이 그 사람들 하나하나 하나 보기 시작한 거죠. 이 누가 눈치 보나 누가 제대로 하나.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문재인이 어떤 촛불 시민들 이렇게 촛불 들고 있는데 가가지고 마이크를 잡고 단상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더니 턱 한다는 말이, 그때만 해도 제가 문재인, 안철수는 아무래도 이제 힘이 없으니까 문재인을 지켜봐야겠다 해서 그래도 좀 지켜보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무슨 말 하나, 말 좀 잘하면 좋겠다 이번에는 하면서 이제 보고 있는데 한다는 말이 촛불 시민 여러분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촛불 시민 여러분 촛불 잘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촛불 잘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는데 와, 진짜 황당한 거예요. 촛불 시민들 촛불 잘할 수 있겠습니까가 뭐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말이 이렇게 정리가 안 되는 말이. 그러더니 아직까지 우리는 구부능선 더 못 넘었습니다. 하여간 능선을 얘기했었어요. 우리는 아직 이제 시작은 시작입니다. 여러분 계속 잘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예 그러더라고요. 그때 나는 뭘 느꼈냐면은 엄마야, 세상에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나온 게 자기를 위해서 나왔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면 잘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하여튼 몇 번 했는데 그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한다는 말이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문재인을 위해서 촛불 들어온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나는 완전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완전히 그냥 깜깜한 데서 막 그 사람들하고 섞여가지고 막 이제 우리 바뀌어야 됩니다. 퇴진하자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laughs> 그렇게 진행을 하는 그 사람을 보면서 그때부터 제가 사실은 이제 어쩌면 이 문재인한테 완전 마음을 닫아버렸어요. 그래서 이재명을 연구를 이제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한 거죠. 좀 나라를 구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이 와중에. 예. 그리고 또 이제 조용하게 있던 안희정이 갑자기 이제 막 갑자기 떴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이 뜬 것이 저는 이제 제일 의심스러운 것이 이 문재인의 그 삼성 엑스파일하고 이 연관이 좀 되는 거예요.
이 이상호 기자라는 사람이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은 참 속 시원하고 이 사람 정말 정의롭다. 옛날에 그 MBC 기자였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이제 준수한 외모에 깔끔한 옷을 입고 이렇게 이제 기자로서 아주 자긍심을 가지고 뭐 뉴스를 진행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 삼성 엑스파일 그거 터트려가지고 뭐 손석희처럼 정의롭게 터트린 거죠. 그것 때문에 그 기자가 옷을 벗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정말로 그 사연이 정말 웃기더라고요. 제가 자세하게 한번 봤는데요. 이제 그 삼성가에서 돈을 대부분의 기업인들이 또 특히 삼성이 정치인들한테 돈 먹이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우리 다 알잖아요. 사실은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다 알죠. 근데 이제 여당도 먹이고 야당도 먹인대요. 그래가지고 이 야당 사람들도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많을걸요. 그 비밀도 아니고 공공연한 얘기니까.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노무현이 청렴결백하다. 우리는 막 그 사람은 영웅이다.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67억을 먹은 게 사실은 노무현하고 안희정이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게 들킨 거죠. 그 와중에 엑스파일이라는 거는 뭐 삼성이 돈을 뭐 어디에 얼마를 먹일까, 누구에게 먹일까 그런 얘기를 막 하는 내용이 그대로 녹음이 된 거예요. 그거를 이상호 기자가 얼마나 용기를 갖고 터뜨렸겠어요. 자기는 방송국에 터뜨린 거니까 그거를 해결해 주길 바랬는데, 그래서 이제 한나라당하고 민주당이 특검을 요구한 거예요. 완전히 대박이잖아요, 이거는. 예, 지금처럼. 근데 그때 민정수석이 누굽니까? 그때 노무현 정권에 문재인이잖아요. 문재인이 하는 말이 아직은 시기상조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 뭐 언제가 시기가 맞는 거예요. 그 사람도 역시 그 67억하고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으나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서 그 엑스파일 터지고 나서 나는 그 이상호 그 기자분이 그걸 냈길래 와 이제 그러면은 이 문재인 얘기가 좀 시끄러우시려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이상호 기자 엑스파일이 막 갑자기 조용해져 버리더라고요. 한 며칠 좀 시끄럽더니. 아, 그래서 좀 이상하다. 그리고 요즘 이상호 기자라는 분이 또 뭐 자주 옛날에 보이더니 옛날이라기보다는 얼마 전까지 자주 보였는데 요즘은 뭐 좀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 예, 비난을 많이 받았는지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분이 좀 굉장히 정의파고, 예, 아주 정신이 건강하신 분인데, 예, 그런 분이 잘 되셔야 되는데 말이죠. 좀, 예, 요즘 안 나오니까 좀 살짝 걱정되네요. 내가 못 본 건가? <laughs> 그때 삼성 엑스파일 때문에 특검하자고 했을 때 특검을 했었으면은 나라가 훨씬 더 건강했겠죠. 예. 그 한나라당하고 민주당에서 그렇게 주장했건만 그거를 안 함으로 해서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이 후퇴했나요? 일단 후퇴한 거는 할 수 없어요. 기왕에 벌어진 일. 그러면은 앞으로 더 이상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정치가 법 위에 군림하면 안 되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지금도 이 삼성은 법 위에 군림하려고 하잖아요. 조희연 판사가 삼성 장학생이라고 하죠. 그럴 가능성 굉장히 높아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이 지금까지 드러난 모든 증거가 다 있는데 국민들이 이렇게 분노하는데 뭐 아유, 증거 불충분입니다. 야, 진짜 뻔뻔하죠. 이 뻔뻔한 걸 해결할 사람 누군가요? 정치하는 사람들 중에 누구 하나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더 답답한 거예요. 그런데 과감하게 국민을 믿겠죠. 이재명은. 우리는 이재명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믿어야 돼요. 그 사람이 말하잖아요. 삼성 족벌 체제를 해체해서 건강한 기업이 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삼성 따라하는 다른 대기업도 많잖아요. 삼성이 돈 먹이면 같이 먹이고, 뭐 삼성이 뭐 어디 돈 내면은 자기들도 내야 되나 싶어 내고. 그렇잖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우리는 이재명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 삼성 기업을 건강한 기업으로 만들고 다른 기업도 다 건강한 기업으로 만들어서 국제적으로 신뢰받는 기업으로 다시 재구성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재명을 믿고 이재명은 우리 국민들을 믿고 힘을 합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어쩌면은 하늘이 내려준 절호의 기회인데 이 기회를 옛날에 노무현 향수에 젖어서 문재인과 엑스파일의 문재인과 67억을 받은 안희정 부패했던, 어쩌면 지금도 부패할지도 몰라요. 지금도 대연정을 얘기하고 대법원의 판결을 인정하자 이런 말 하잖아요. 국민들이 이렇게 분노하는데 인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지지율은 난 아무리 봐도 방송국과 삼성의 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이.